안녕하십니까 여행하는 소믈리에 트래블리입니다 아는 동생하고 또 같이 왔는데요 전라남도 고흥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쪽에서 배를 타고 굉장히 들어가기 어렵다는 섬이 있어요 어제 날씨가 좋지 않은 관계로 배가 뜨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에 한번 뜰까 말까 그런 낙도 중에 낙도라고 알려져 있는 섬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제는 그냥 드라이브만 하고

I've been thinking about you all the time But that's alright I'm starting to get used to it Think I'll survive I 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 Said we loved one another Guess that we are wrong I met you in the summer

just staring at my walls and talking to myself now and then. I'll try to laugh, but I'll cry a bit as well. I was never any good at being away from you. I met you in the summer. 예, 탔어요. 아직까지 저희 둘만 딱 탔네요. 10분만 타면 됩니다. 10분 사도로 가는 거거든요 오늘 사도. 와. 저희는 수영하고 스노클링 하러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양쪽으로 모두 해변이거든요. 이쪽, 저쪽은 조금 물이 깊지 않고 완만한 형태고요. 여기는 좀 깊습니다. 이쪽이 좀더 재밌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선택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한번 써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오늘도 쓰려고 머리 위에다 고프로 달고 가져왔는데 물속이 얼마나 깨끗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수영부터 하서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이 방복절이거든요 특별히 태극기 비치타워를 좀 준비했습니다 좋아? 좋아요 아 그래? 네, 이쪽은 이제 물이 좀 잔잔하죠 깊지가 않을 거예요 이쪽은 조금 있다가 따로 수영을 해 보고요 저쪽부터 먼저 수영하도록 할게요 すごい。<Wow. S 2> <noise> i 어, 이 j 어 s t giving. Can I f e e 공룡 발자국 길이 많이 열렸네요. 완벽한 지금. 우와! 수달, 수달! 수달! 우와! 카멜레온 같이 보호색을 끼고 있는. 타고 나가고 있습니다. 배가 뭐 금방 갑니다. 섬과 섬 사이에 10분 정도밖에 시간이 소요되지 않기 때문에 금방 도착할 거고요. 어 도착해서 저희는 이고흥이란 동네를 마저 둘러본 다음에 서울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